영어 잘하는 사람은 쉬운 영어를 하죠. 해커스톡! 쉬운 영어가 자동 발사, 자동 발사 영어. 해커스톡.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진짜 영어 쉬운 영어 14회로 찾아온 케빈.
그리고 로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가 먼저 진짜 영어 쉬운 영어 알맞은 표현, 제가 알려드릴 표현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네.
우리 영어로 아, 완전 신나 이런 말 있잖아요.
음, 음,
신나다. 요거 시켜보면은 100명 시키면 99명이 I'm excited 요거를 말하세요.
어. 교과서에 나온 I'm so excited.
I'm so excited. 이거 너무 신나.
와,
It's so exciting. 이거란 말이에요.
<laughs> 그치.
요거 너무 착해.
너무 착해.
교과서에 나온 청소년들이 할 말이야.
아하, 음.
우리 실생활에서 아, 너무 신나. 개신나. 짱이야 진짜 너무 좋아.
뒤져. 끝나. 어, 어.
뒤진다 진짜. 와, 애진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지려.
<laughs> 지린다. 요런 거는 영어로 뭐라 하냐면요.
어, 어,
원래 사실 여기에 완전 맞는 그런 원래 그 자체 단어 자체는 여기에 완전 맞는 건 아니지만 hyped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
I'm hyped.
Hyped. 음,
이 원래 hyped라고 하면은 <laughs> 원래 뜻이 뭐냐면은 그 미국권 이런 데는 우리나라에 비하면 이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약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음,
마약 이런 거 막 하고 막 그러잖아. 이 약에 취해서 기분 좋은 상태를 원래 hyped라고 해요.
음,
Hyped.
음,
근데 이게 약간 이제 그냥 여기저기서 막 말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하나의 그냥 표현처럼 쓰이게 되는 그런 표현이 된 거죠.
어, 어,
그래서 I'm so hyped 하면 나 진짜 약했어 이런 말이 아니라 너무 신나 나 지금.
음, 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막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약반 것처럼 좋은 거네, 지금.
약방처럼 좋은 거죠. 그렇죠? 우리 약반 방송 이런 말 하잖아요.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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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나라 말로 약 빨았다. 완전 저거 약 빨았네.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음, 음,
그래서 I'm hyped 하면은 나 진짜 개신나 지금. 그래서 더 이상 우리 초딩처럼 I'm excited라는 표현을 쓸 필요가 없어요.
어.
I'm hyped라고 하면 됩니다. I'm hyped.
HYPED.
네, HYPED.
Hyped, 맞죠? 어, 응,
HYPE까지가 hype라는 표현인데요.
어,
이게 이제 약에 취하게 만들다, 너무 신나게 만들다 이런 표현이고 hyped라고 하면은 신난, 약에 취한 이런 표현이 됩니다.
음, 음, 음.
자, 그럼 오늘 제가 방금 알려드린 표현 같이 몇 번 말해볼게요.
네.
나 너무 신나. I'm hyped.
I'm hyped.
I'm hyped.
I'm hyped.
I'm hyped.
I'm hyped.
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약간 현실적인 영어로 좀 가보려고 해요. 내가 지금 돈이 없어. 미안해.
돈이 없어. 망했어.
나 지금 그지야.
그지야.
<laughs> 그러니까 네가 내줘. <laughs> 이 말을 배워볼게요.
개그지야. 나 한 푼도 없어.
어, 난 거지야. 돈 없어라고 하면 우리가 막상 떠오르는 문장은 뭐 I have no money, I don't have money.
Have no money.
I'm poor. 나 거지야.
Poor. 가난해. 거지야.
난 거네. 뭐 이런 표현밖에 안 떠오르잖아. 근데 얘네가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은 I'm broke예요.
I'm broke.
B-R-O-K-E, broke.
네.
I'm broke 하면은 broke가 파산한, 돈이 없는 아니면 빈털터리인 뭐 이런 형용사예요.
파산한. 돈이 없는 빈털터리인.
그래가지고 I'm broke 하면 나는 파산한 사람이야.
파산한 사람이다. 파산했다.
<laughs> 나 지금 파산했어. 아니면 나 지금 빈털터리야.
빈털터리다.
라고.
무일푼이다.
무일푼이다. 그러니까 네가 내라. 여기까지 갈 수 있는 문장입니다.
네.
많은 뜻을 함유하고 있죠.
<laughs> 그죠?
나는 거지다 이건데.
그죠. 네가 돈 내라.
네가 돈 내라라는 말이지 결국은.
<laughs>
한번 해볼게요. I'm broke.
I'm broke.
I'm broke.
I'm broke.
I'm so broke.
I'm so broke.
나 완전 파산했어. I'm so broke.
I'm so broke.
네.
자, 그럼 오늘 배운 두 개의 표현은 첫 번째는 너무 신난다. Hyped를 사용한 I'm hyped.
Hyped.
요거를 저희가 배워봤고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나 완전 거지야. 그지야. I'm broke.
돈 한 푼도 없어.
였습니다.
I'm broke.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배운 요 재밌는 표현들도 기억을 해두시고 저희는 그럼 다음 방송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유용한 표현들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네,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자동 발사 영어 해커스.